안녕하세요. 책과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프란치스코 교황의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당신이 시작하면 세상도 시작합니다. 지은이 프란치스코 교황, 본명은 호르헤 마리오 베르골리오, 1936년 3월 13일 부에노스아이레스에서 태어나 2013년 제266대 가톨릭 교회 교황에 선출되었습니다. 프란치스코라는 교황의 이름은 청빈과 평화의 상징인 아시시의 프란체스코 성인 이름에서 따왔습니다. 교황은 끊임없이 온 오프라인을 통해 사회적으로 소외된 자들에 대한 사랑을 강조하고 있으며 전 세계적 문제인 환경 문제와 국제 분쟁에도 관심을 기울여야 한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모두 하느님의 자녀로 모두가 더 나은 세상을 만들 권리와 의무가 있기 때문입니다. 교황이 전하는 평화의 메시지는 종교를 넘어 모든 사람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치고 있습니다. 세계는 인류 공동의 희망을 찾기 위해서 교황의 입술에서 나오는 지혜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있습니다. 옮긴 이는 이현경입니다. 이 책에는 날짜별로 메시지가 수록되어 있습니다. 날짜는 생략하고 내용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당신이 시작하면 세상도 시작합니다. 우리가 자연을 함부로 대하면 자연도 인간에게 함부로 하게 됩니다. 자연은 우리에게 서로 굳게 연대하고 주의를 기울여 피조물을 보호하라고 말합니다. 이는 매우 심각한 결과를 불러올 사태를 미리 방지하는 일이기도 합니다. 화석 연료를 사용하고 숲을 없애는 인간의 모든 행동 때문에 인류의 건강은 위태로워지고 있습니다. 지구와 지구에 사는 사람들의 건강을 보호하기 위해 적절한 대답이 필요합니다.
넓은 바다는 인류의 공동유산입니다. 공동유산을 보살피려면 냉소적이고 무관심한 태도를 반드시 버려야 합니다. 우리는 넓은 바다의 오염 문제, 예를 들어 플라스틱이나 미세 플라스틱이 원인인 오염을 모르는 채 하면 안 됩니다. 그런 물질은 먹이 사슬로 들어가 바다는 물론 우리 건강에 심각한 결과를 가져옵니다. 나는 젊은이들에게 늘 자연을 사랑하고 보호하는 데 힘쓰라고 말합니다. 공동생활의 가치를 지키고 각자 일상적으로 참여해 더 굳게 결속되어 좀 더 안전한 세계에서 살게 하라고 말입니다. 전쟁은 언제나 환경에 심각한 피해를 줍니다. 우리는 함께 사는 공동의 집을 함부로 쓰지 말고 미래 세대를 위해 잘 보존해야 합니다. 우리는 공동의 집에 살면서 집이 어떤 상태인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수질 오염과 대기 오염, 무분별한 산림 벌채, 환경 파괴는 종종 다른 사람에 대한 인간의 무관심에서 비롯합니다. 이들은 모두 연결되어 있습니다. 가까운 이들은 물론 이웃에게도 평화의 씨앗을 뿌리세요. 밖으로 나가서 사람들 얼굴을 관찰하고 어려움에 빠진 사람들을 만나세요. 사람으로서, 이 땅의 자식으로서 마땅히 받아야 하는 대접을 받지 못하는 이들을 만나 씨앗을 뿌리세요. 우리가 개인에게서 존중해야 하는 것은 무엇보다 그 개인의 삶과 신체 완전성, 존엄성과 거기서 나오는 권리, 평판, 윤리적, 문화적 정체성과 사고, 정치적 선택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존중하는 태도로 다른 사람을 생각하고 말하고 글을 써야 합니다. 일상의 작은 몸짓과 손짓, 노인과 어린아이와 병자와 고독한 사람, 어려움에 빠진 사람, 집이 없는 사람, 일이 없는 사람, 이주한 사람, 망명한 사람에게 가까이 다가가는 몸짓, 우리는 제각기 우연히 만나는 형제 자매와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올바른 정치는 관련된 모든 사람에게 봉사하는 정치입니다. 또한 안전은 물론 모두의 권리와 존엄의 존중을 보장하는 적절한 해결책을 마련하는 것입니다. 서로 관련성이 점점 더 많아지는 세상에서 다른 나라들도 고려하며 자기 나라의 행복을 바라봐야 합니다. 종교, 언어, 문화가 다르다 해도 형제가 고통받는데 함께 고통스러워하지 않는 사람은 자신의 인간성을 되돌아봐야 합니다. 일상에서 건네는 말 한마디, 안녕하세요 라는 인사 한 번, 미소를 짓는 작은 행동 등은 돈이 전혀 들지 않지만 보이지 않는 어떤 사람에게 희망을 주고 길을 열어주어 그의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벽 쌓기를 좋아하는 사람을 보면 슬퍼집니다. 자신이 쌓은 그 벽 안에 갇힐 테니까요. 반대로 다리를 건설하는 사람들은 그만큼 앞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다리를 건설한다는 것은 거의 인간을 넘어서 나아가는 일이고 그만큼 크나큰 노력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한 번도 상상해보지 못한 어떤 것을 보았습니다. 불교도 이슬람교도 힌두교도가 함께 기도하러 가는 겁니다. 그 신자들에게는 그들을 하나로 연결해주는 무엇인가가 있었습니다. 평화를 위해서는 지속적이고 끈기 있고 굳건하게 그 무엇도 놓치지 않는 지적인 대화가 필요합니다. 대화는 종종 서로를 알지 못하는 다른 세대의 사람들을 함께 살게 합니다. 다른 민족 출신, 신념이 다른 시민들을 함께 살게 합니다. 대화는 평화의 길입니다. 대화는 상호 이해와 조화와 융화와 평화를 돕기 때문입니다. 또한 대화는 생명력이 있어서 다양한 상황에 처한 신념이 다른 사람들 사이에서 세상을 보호하며 특히 약자를 보호하는 평화의 그물로 성장하며 넓게 퍼져나갑니다.
우리는 이 사람은 이렇고 저 사람은 저렇지 하며 사람들에게 꼬리표를 붙입니다. 이런 꼬리표는 사람을 나누기만 하고 이런 태도는 눈에 보이지 않는 벽을 쌓기 때문에 모든 것을 오염시킵니다. 벽은 분리하고 고립시키고 소외시키면 모든 문제가 마법처럼 해결될 거라는 생각을 심어줍니다. 자비는 모든 벽, 모든 장벽을 뛰어넘어 언제고 인간의 얼굴, 사람의 얼굴을 찾도록 당신을 인도합니다. 나는 벽이 아니라 다리를 만들자고 호소합니다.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선으로 악을 물리치고 모욕을 용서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스도인은 절대 되갚아주고 말테다 라는 말을 할 수 없습니다. 절대로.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 사이에 존재하는 몰이해의 벽을 허물도록 항상 노력하십시오. 나는 여러분이 자신 속에 갇히는 함정에 빠지지 말라고 권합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문을 열면 우리 삶이 비옥해지고 사회는 다시 평화를 찾고 사람들은 자신들의 존엄을 완전히 회복하기 때문입니다. 사랑, 우정, 관용, 용서가 없는 평화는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우리는 각자 뭔가를 해야 하고 모두 평화를 누려야 합니다. 우리는 모두 형제니까요. 모두 함께 우리는 형제야 라고 말하면 좋겠습니다. 우리 모두 형제이니 우리는 평화를 원합니다. 모든 형제에게 넓은 마음을 내십시오. 인생의 비밀 중 하나는 형제에게 넓은 마음을 내는 것입니다. 이것은 깊이 있고 진정성 있는 스포츠와 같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보이지 않는 하느님을 사랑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눈에 보이는 어떤 것을 사랑할 수 없는데 어떻게 보이지 않는 것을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사랑은 아주 작은 것들에서 모습을 보입니다. 그러니까 내 마음속에 전쟁이 일어나면 우리 가족에게 전쟁이 일어나고 내가 사는 지역에 전쟁이 일어나면 일터가 전쟁터가 됩니다. 질투와 시기, 험담은 서로 서로 전쟁을 치르게 합니다. 폭력을 쓰거나 종교의 이름으로 그것을 변명하는 사람은 하느님을 심각하게 모욕하는 것입니다. 하느님께서는 평화이시고 평화의 원천이시며 인간에게 지혜와 힘과 아름다움의 빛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부정적인 의미에서의 가난과 전쟁은 사람들을 죽이고 말로 표현하기 힘든 고통을 키워나가고 멈추지 않는 증오를 사방에 뿌리는 악순환의 고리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무엇보다 먼저 시급한 것은 파괴와 죽음을 몰고 온 전쟁의 피해를 입은 곳에서 평화를 함께 만들어가고 전쟁이라는 암세포가 다른 곳으로 퍼지지 못하게 막는 일입니다. 우리는 모든 얼굴을 사랑하고 찢긴 상처를 전부 치유하라는 부름을 받았습니다. 또 언제 어디서든 평화를 만들어가는 사람이 되라는 부름도 받았습니다. 평화는 공산품이 아닙니다. 평화는 수공예품입니다. 매일 우리의 수고로, 우리의 삶으로, 우리의 사랑으로, 우리의 이웃과 더불어 서로를 아끼는 마음으로 만들어집니다. 사랑으로 봉사하는 사람만이 평화를 만들어 갑니다. 스스로 봉사하는 마음을 내어 다른 이들을 돌보고 사람과 세상 일이 파멸로 향하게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그들을 보호하면서 정신과 마음을 흐리게 하는 무관심의 두꺼운 장막을 걷어내는 방법을 압니다. 평화의 토대는 모든 사람을 존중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어떤 삶을 살았든 상관없습니다. 또 권리, 공동선, 우리에게 맡겨진 피조물에 대한 존중 역시 평화의 토대입니다.
당신은 화려한 말로 평화를 이야기할 수 있고 성공적으로 강연할 수 있지만 당신 주위에 당신 마음에 평화가 없다면 가정과 당신 구역에 평화가 없을 것이고 당신 직장에 평화가 없을 것이고 세상 그 어디에도 평화가 없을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험담하는 것은 사람들에게 폭탄을 던지고 자신만 재빨리 달아나서 피하는 것과 같습니다. 믿음이 강한 그리스도인은 이와 반대로 항상 평화와 화해를 실현해야 합니다. 가장 약하고 작고 가난한 이들에게 공감해야 합니다. 그들은 우리의 정신과 마음을 차지할 권리가 있습니다. 그들은 우리 형제이므로 우리는 그들을 사랑하고 형제로 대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입에서 모욕적인 말이나 공격적인 말이 튀어나오면 몹시 불쾌합니다. 너무 불쾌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모욕적인 말을 하는 사람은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우리는 금방 지치고 피곤해서 따분한 얼굴로 살아가는 젊은이가 아니라 강한 젊은이를 원합니다. 희망이 있고 강인한 젊은이를 원합니다. 그래야 마음이 자유로워지기 때문입니다. 우리 마음과 입에서는 어떤 씨앗이 나올까요? 우리는 선한 말을 하기도 하고 악한 말을 내뱉기도 합니다. 상처를 치유할 수도 있고 상처를 줄 수도 있습니다. 용기를 북돋을 수도 있고 길을 꺾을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들어오는 말이 아니라 입과 마음에서 나가는 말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온유함은 존재하고 살아가는 방식으로 우리를 하나로 이어줍니다. 편 가르고 대립하는 것을 떠나 통합의 길로 전진할 새로운 방법을 찾게 해줍니다. 겸손함이 없는 평화는 있을 수 없습니다. 오만함이 있는 곳에는 항상 전쟁이 있고 다른 사람을 이기려는 욕망, 자신이 우월하다고 믿고 싶은 욕망이 있습니다. 겸손함이 없이는 평화가 없고 평화가 없으면 통합도 불가능합니다.
몸을 낮추고 사려가 깊고 온화한 사람은 목소리를 크게 내지 않으며 다른 사람을 방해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 자신은 모를 수 있지만 온유하고 겸허하신 하느님의 방식대로 행동합니다. 화를 내면 평화를 잃습니다. 마음이 어지러운 것은 예수님의 평화에 내 마음을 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삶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수 없기 때문입니다. 평화의 실로 인내심을 가지고 천을 짜십시오. 그러면 아무것도 두렵지 않고 마음은 기쁨으로 채워질 것입니다. 제 전령이 되어 굶주린 사람에게 먹을 것을 주고 목마른 사람에게 물을 주고 필요한 사람에게 자리를 주고 헐벗은 사람에게 옷을 주고 아픈 이를 방문하십시오. 죄인을 도와주십시오. 혼자 두지 말고 그가 당신에게 저지른 악행을 용서하고 슬픔에 잠긴 사람을 위로하고 타인에게 너그러워 지십시오. 다른 이들이 평화롭게 살 수 있도록 자기 손을 더럽히며 일할 수 있는 사람은 행복합니다. 오늘은 더 정의롭고 선한 세상을 위한 프란치스코 교황의 말씀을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